전설 안 해요. 하스스톤 할 거야. 하스스톤이 더 꿀잼임. 퀘스트가 사냥꾼이랑 마법사 있는데 둘 다 안 나왔으니까 내가 지금까지 안 한 직업이 뭐 있지? 팩 나오고 나서 성기사, 법사, 사제, 흑마법사 이렇게 했네요. 성법, 사흑. 그러면은 도전주 얘는 다 안 했죠. 이 중에 뭘 할까? 주술이 할까?
폭풍과 땅과 불이여, 내 부름에 따라라.
주술이 해봅시다. 네, 주술이 하자고 했으니까 한번 해봅시다. 무덤 잠복권. 이 카드 괜찮죠? 많이 써봤는데 확실히 괜찮은 것 같아요. 바위용덩이 사냥꾼으로 하나 갈게요. 무난한 카드로. 정신파괴자. 해자랑 정신파괴자. 해자. 해자가 뭐 나쁘진 않은데 글쎄 저는 별로 좋아하는 잡기가 아니에요. 3코스트에 이걸 집을게요. 정신파괴자 집을게요. 영능봉이라는 게 나름 괜찮아요. 쏠쏠해요. 종자 하나 갖고 갑시다. 얼음낚시. 멀록 2마리 소환. 나쁘지 않은 드로우 카드죠. 멀록을 많이 지읍시다. 이런 카드. 멀록. 괜찮은 멀록 카드. 메가사우루스. 그래, 우리 멀록대로 가봅시다. 한번. 갈래 원개 한 장. 알서리꾼이랑 빙하의 정령. 빙하의 정령이 낫죠, 그래도. 눈사태. 빙결로 주고 양옆으로 3댐. 얘는 빙결로 주고 도발. 얘는 중매 소환하는 중매. 눈사태. 눈사태가 괜찮은 광역기인 것 같아갖고 한번 집어볼까 생각했어요, 지금까지. 한번 집어볼게요. 어떤지 써봐야 아는 거니까. 네르반년 좋긴 한데 대무가 있으면 대무를 집어야 돼요. 원시 지느러미 토템. 멀록 많으니까 지읍시다. 벼락이랑 대충. 벼락 하나 지을게요. 해골술사. 상대방의 턴에 죽으면은 88 해골을 소환하는 건데, 글쎄요. 요 카드를 상대방이 막 잡아줄 것 같진 않거든요. 순순하게. 잡아줄 것 같진 않은데, 버프를 줘도 막 한다던가. 근데 뭐 이게 있으면은 광역기는 막을 수 있죠. 대신에 속정으로 갈게요. 말벌, 급속빙결, 대피청부, 천리안. 급속빙결 같은 경우에는 아직 공격하지 않은 하수인에다가 요걸 써주면은 바로 다음 턴에 버프가 상태로 공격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감안해도 이 코스트의 33 버프는 한 턴 지연해서 주는 버프치고는 썩 좋은 건 아니죠. 대피청부 집을게요. 타락한 예언자. 우리 얼음낚시로 타락한 예언자 광역기를 서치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멀록 덱을 만들 거기도 하고. 요거 하나 지을게요. 건폭 빨고 요걸로 찍겠습니다. 동물원 로봇. 멀록 많이 집어서 연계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게까지 이제 깊은 단계까지 가진 말고 싸움꾼을 무난하게 가는 것도 괜찮거든요. 무난하게 싸움꾼 가거나 싸움꾼 갈게요. 무난하게. 죽음 비늘 기사 멀록이네요. 1코스트에 11 생흡. 근데 1코스트 11짜리는 좀 별 치고시가 않아. 차라리 아기 멀록 0코스트 11이면 집을 수도 있어요. 근데 1코스트 1이어갖고 하수구수액 집을게요. 단거만 하십시다. 기계용 정비 하나 갈게요. 비치번개. 그냥 4코스트 4뎀이죠. 4코스트 4뎀인데 나름 쓸만해요. 환영술사랑 꽃정령. 비치번개 집을게요. 하나. 행복한 골. 내 명치에 힐 들어오면은 비용이 0 되는 카드인데 쓰랄로 요거 비용 0 만들기가 쉽지가 않죠. 부득이 사술사가 오히려 괜찮을 것 같은데 요걸로 집어도 괜찮을 것 같고. 사로나이트 광산노예. 야정의 4코스짜리 야정인데 부득이 사술사가 나을 것 같아요. 요거 집을게요. 범죄의 거물 한 장. 범죄의 거물 한 장 더. 드라카리 수호병 3코스트 28. 28에 과부하. 행복한 걸 사제 거냐고요? 예, 보통 사제로 쓰면은 되게 좋아요. 드라카리 하나 집시다. 눈사태, 비치형권 요원. 비치형권 요원 같은 발견용 카드 좀 필요해요. 피통이 4였어요? 그러면은 너무 사기가 돼. 드라카리 하나 더 집시다. 한 장 더. 날뛰는 코드 무난하게 괜찮고 화산사우루스 뒷심을 책임져주는 카드.
뒷심은 범죄의 검을 2개나 있어요. 코드로 갑시다. 얼음 파괴자. 빙결 카드를 꽤 집었죠. 빙정도 있고, 부두그 치술사도 있고요. 눈사태도 있고요. 눈사태도 꽤 집어갖고 요거를 연계해보는 거 생각해볼 수 있어요. 근데 번폭이랑 야정도 정말 좋은 카드라서, 정말 너무 좋은 카드라서 둘 다. 셋 다 지금 쓰기엔 다 좋은 카드인데 범폭으로 갈까? 광역기가 우리 타락한 여자 하나밖에 없거든요. 연결 생각해서라도, 필드를 먹는 거 생각해서라도 범폭 갑시다. 화장실 갔다 올게요.
스랄! 그 상대는 안두인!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둠해머를 위하여.
1코 2코 할만한 게 괜찮네요.
얼어라, 부서져라.
요걸 미리 내놓고서 그 다음에 요거를 나갈 그걸 만들어 놓을게요. 나갈 길 만들어 놓을게요.
열이나 식혀라.
다음 턴에 1코스트 종자가 가요. 종자 들어가면 좋겠어요. 요거 낼게요. 요거는 다음 턴에 쓰고 그 다음에 냅시다. 바위용덩이. 바위용덩이 2개 들어가거나 혹은 바위용덩이랑 뭐 타락한 예언자 이렇게 들어가겠죠.
하수인 살리는 쪽으로 갈게요. 우리 중매 하수인 죽은 건 아직까지 없죠. 우리 덱에 중매가 아예 없나? 중매를 안 집었나? 아예 안 집었네. 그럼 상대방 가져옵시다. 상대방은 중매 무조건 있을 테니까요. 중매가 없는 하수인은 뭐 거의 찾기 힘들죠. 아, 중매가 없는 덱은 거의 찾기 힘들죠. 우리 덱이 이상한 거지.
드라카리는 침입자 죽인다.
다음 턴에 과부하 천진해. 그냥 영능 쓰고 말아야지 다음 턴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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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케이. 구나요? 뭐 예비군 갔다 왔어요?
내 말했잖아.
상대방 중매가 안 나오네. 뭐 수정예언자 이런 거 나올 법한데.
드디어 나의 뜻을 이어받을 자로.
하루 일당 7,000원? 야, 많이 받네. 어이, 정말 부럽다. 나도 하루에 7,000원 벌었는데 뭐. 나도. 근데 이제 또 두 달밖에 안 남았어 이제. 두 달 후면 저 근무 끝나요. 공익근무. 두 달 후면 끝나요. 정말 근무하면서 시급 계산하면 허머진다니까. 내가 1시간 일해갖고 사이다 한 캔 못 사먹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무하다 허무해 되게. 내가 이 개지랄 떨어갖고 사이다 한 캔 못 사먹는구나. 요거 내서 얘를 잡을게요 이렇게. 뭐 물약을 뭘 들어야 모르겠는데. 어서 일하냐고요? 그건 안 알려줄 거야. 그거는 내가 근무 끝나면 알려줄게요. 지금은 말하고 싶지가 않아.
왜냐고요? 알면은 이제 방송하는 특성상 나를 여러가지 것들이 귀찮게 할 거기 때문이지. 틀림없어.
뭉갠다. 뭉갠다.
요거 잡을게요. 요거 잡고 요거 내고
죽이는데!
요렇게. 오케이. 제가 그리 나쁜 사람처럼 보여요. 아니, 뭐 호도님이 아니라도 누군가라도 이제 알게 되면은 귀찮아지는 거예요. 호도님이 아니라도 이제 내 방송을 보고 다른 사람이 그런 마음 먹을 수 있는 거니까.
피바다를 만들 시간이.
누구 한 명을 저격한 말은 아니었어.
갈겨버려! 갈겨버려! 갈겨버려!
허튼 짓을 하지. 이건 어떨까?
이것저것 귀찮은 일이 생기는 걸 막고 싶어요. 근무하는 곳에서 거기서 근무하면서 하는 일만도 귀찮은 게 얼마나 많은데 굳이 또 내가 귀찮은 일 늘리고 싶지가 않아.
나나나나나 농담하는 거지?
요거 내고 내고
드라카리는 침입자 죽인다.
요거 얼려요. 그냥 얼려버리고 달래병치.
인정해.
요거 말고 요거 낼 걸 그랬나?
난 아직인데.
천정.
진정해.
내가 말했잖아.
추위 따윈 두렵지 않아.
혹한의 물약 하이오완. 근데 상대방이 얘니까 쓴 거죠. 얘니까 쓴 거죠. 얘니까. 다시 또 얘를 잡으면 또 빙결이기 때문에 얘를 잡으려고 할 거야 상대방. 7, 8.
괜찮을까?
얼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치고 한 뭐더라? 대상을 얼리고 그리고 그 양옆에 있는 하수인에게 피해를 3뎀 주는 거예요. 얼리기만 하는 건 아니야. 무작위 하나를 변신시키는 것도 어떻게, 이게 변신은 어떻게.
어떻게 할까?
진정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드로우 안 봐도 되니까 명치 쳐갖고 킬각을 봅시다. 요것들 때문에 뭐 할 수가 없어. 뭐 도움되는 것도 아니고 내 필드에. 아, 드디어 죽었네 이거. 아, 요것 때문에 뭐 내기 힘들죠 계속 여전히.
찾았다, 이놈.
가져가. 어차피 얘 그 뭐더라, 바로 못 때려요. 바로 때리는 게 없기 때문에. 이러면은 이제 얘는 어차피 도발 쳐야 되는 거고, 그러면은 요거 두 개로 4데미지 킬 낼 수 있죠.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